내가 읽고 단번에 감동받은 시가 있습니다. 바로 내 후배 시인인 전영주, 전영주라는 시인이 쓴 시 물. 이 시가 우리 한국의 그 저명한 가수 이동원 가수가 이 시를 아주 좋아했던 모양입니다.
나는 본시 얼굴도 마음도 갖고 있지 않습니다.
가수가 시로
내게 비추이는 그대가 나를 다스릴 뿐입니다.
낭독한 것입니다. 아주 이색적입니다.
나는 색깔도 냄새도 형태도 없습니다. 그러나 그대의 슬픔이 흰 뼈만 남도록 씻어드릴 수 있습니다.
아주 노래가 아니
그대는 나를 흘러간다.
아주 이 시가
그러나 나는 늘 그대 앞에 고여 있음으로 해. 그대 가슴 속에 달뜨면 달을 잡고,
인상적입니다.
그대 건너는 발목 있으면 발목을 잡고, 잡은 모든 것을 흐름으로 다스리지 못하는 그대로 하여 잊혀진 채
물에 비친 달입니다.
그대 눈물샘 속에서 기다립니다.
호수에 비친 달도 되겠습니다. 이런 시를 읽어 놓으면 아주
언젠가는 그대도 아시겠지요.
시를 쓰는데
달은 세상의 모든 강에 동시에 떠오르고
유려한 문체가 나올 것입니다.
그 모든 강 쉬 건너갈 수 없음을.
우리가 시를 쓰면서 이런 유려한 흐름의 시를
이제 나 그대 눈동자 속에 지는 달 다함없는
탐독해 놓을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그대 언젠가는 스스로 가슴속에 물꼬를 트고 그 물길을 따라 나서겠지요.
사람이 살아가면서
그대 가고자 하는 곳으로 반짝이며 결곱게 있습니다.
마음의 물꼬를 트듯이
그대는 본지
자연현상에 비견되는
갖고 있지 않습니다.
물, 물의 흐름, 물굽이,
다만 그대에게 비치는 내 모습이 그대의 가장 오래된 모습인 것입니다.
이런 의미들이 아주 마음의 깊은 속까지 파고드는 그런 시가 되겠습니다. 이런 시를 잘 체득해 놓으시라니까요. 요즘 시인들은 도대체 어떤 시를 읽고 시 공부하는지 나 잘 모르겠어요. 존재론적인 접근도 시에서 이런 의미 융합이 잘 된 이런 시가 빛나는 시가 될 것입니다. 지금은 세상 뜨고 없는 내가 개인적으로도 아주 잘 아는 어, 저명한 가수 이동원
나 하늘로 돌아가리라.
선생이 생각납니다.
새벽빛 와닿으면 쓰러지는 이슬 더불어
인생이 유한하다는 것을
자,
가수 이동원으로부터 내가 또
나 하늘로 돌아가
체득하게 되었습니다.
노을빛 함께 단둘이 기슭에서
옛날에는 안 그랬는데 이제 와서 생각해 보니 자꾸 주변에
구름 손짓
잘 아는 예술가들이나 잘 가는, 잘 아는 분들이 자꾸 세상을 떠요. 세상을 뜨는, 떠나는 이런 소식이 자꾸 들려와요.
이 세상
어찌된 심판인지.
소풍 끝내는 날 가서 아름다웠다고
이 노래는 그 유명한 천상병 시인의 시인데 이동원 가수가 불렀습니다. 세상 뜨는 것을 이 세상에 잠시 왔다가 그냥 소풍 왔다가 하늘로,
나 하늘로 돌아
저 하늘로 떠나는 것이라는 겁니다.
노을빛 함께 단둘이 기슭에서 놀다가 구름 손짓하면은
우리가 그냥 들어서 그렇지 새겨 들을 만한 말입니다.
아름다운 이 세상
천상병 시인도 가고 없고
가서
이 시를 노래한 이동원 가수도 가고 없는, 어찌 보면 우리만 남은 세상입니다. 우리만 남았다. 언제까지 존재할까요? 장담할 수 없겠지요.
넓은 벌동쪽 끝으로 옛 이야기 지줄대네. 실개천이 휘돌아 나가고 얼룩배기
우리 한국에서는 아주 유명한 가수 이동원입니다.
울음을 우는
내가 살고 있는 한국 대구 달성군 가창면 대일리, 이곳에서 산 하나 넘으면, 다시 말하면 팔조령 제를 넘으면 청도입니다. 바로 거기서 한때 살았던 가수 이동원입니다. 그러다가 또 저 먼 다른 곳으로 갔는데
흙에서 자란 내 마음
바로 세상 떠난
하늘빛이 그리워
가수 이동원, 한국 현대시의 아버지라 칭하는 그 유명한 정지용 선생, 정지용의 시 향수를 부른 가수가 바로 이동원이 되겠습니다. 우리 현대시사에서 미당 서정주 선생과 함께 빼놓을 수 없는 시인이 정지용이듯이 정지용 시에서도 빼놓을 수 없는 시가 바로 이 향수입니다. 우리도 이런 절창의 시를 남겨야 진정한 시인이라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하늘에는 성근
너무나도 서정적이고
알 수도 없는
너무나도 향토적이고
발을 옮기고
우리들에게 진하게 와닿는 고향 정서, 시골 정서,
그곳이
이런 것이 한국 현대시의 모태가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이런 거를 읽고, 우리는 이런 거를 잊고 자꾸 서구적인 패턴의 시만 읽고 좋아하는데 우리의 것을 재현할 줄 알아야 되겠습니다.
넓은 벌 동쪽 끝으로
북으로 끌려간 육이오 사변 때 북으로 끌려간
휘돌아 나가
우리 한국 현대시의 아버지라 칭하는 정지용
얼룩 황소가
선생을 생각하면
금빛 흐른 울음을
같은 시인으로서 참으로 마음이 아픕니다.
그곳이
그때 한국 현대소설의 아버지라 칭하는 춘원 이광수, 산 너머 남촌에는 이라는 멋진 서정시를 남긴 파인 김동환 선생, 이런 분들이 모두 북으로 끌려갔습니다. 육이오 사변 때. 그래놓고 우리는 육이오 사변에 대한 찬반 논리가 성행하고 있습니다. 이게 말이나 됩니까? 북에서 쳐들어온 육이오 사변으로 인해서 우리 민족이, 우리 국민이 수난을 당했는데 여기에 어떤 찬반이 있을 수 있겠습니까? 민족의 비극이 어떻게 누구에 의해서 자행되었는가를, 자행되었는가를 아는, 깨닫는 참된 국민이 되어야 합니다.
조금만 더 늦게 떠나준다면
이렇게 한국 현대 소설의 지평을 연 춘원 이광수, 한국 현대시의 등불이 된 정지용 시인, 한국도 현대시의 초기의 감미로운 서정시의
내 먼저
주체가 된 산 너머 남촌에게는 라는 시를 쓴
모습에 깔리는
파인 김동환 선생, 육이오 사변 때 다 북으로 끌려갔습니다.
옷깃을 여미고 어둠 속에서
행방을 모르는 게 아니고 육이오 사변 때 북으로 납, 납치되어서 끌려가서
나 그대 위해
생사를 모른다기보다
노래하는
거기서 세상을 떴습니다.
넓은
이런 비극이 어디 있습니까?
끝으로 옛 이야기 지줄대네.
이런 것을 우리가 똑바로 알고 이런 역사의식,
얼룩배기 황소가 해살비
그래서 우리가 문화를 발전시켜 나가야 될 일입니다.
그곳이
한 시대를 살아간 시인, 소설가, 가수들 얼마나 위대하고 존경스럽습니까? 이분들이 역사의 소용돌이에 의해서 희생된 지난 시절의 육이오 사변, 육이오 사변뿐만 아니지요. 일제 식민지 치하에 수많은 지식인들이, 시인, 소설가, 이런 예술인들이 비극적인 삶을 마감했습니다. 조금의 동정도 없이 우리가 살아가서 우리 민족이 위대하다는 말을 하면서 살아가서 되겠습니까? 시대의 거울은 문화입니다. 문화. 문화가 없으면은 역사의 맥을 잇지 못합니다. 문화가 살아있어야 합니다.
문화의 창조자는 시인, 소설가 등등 예술가들입니다. 이분들을 존중하고 예술을 존중하고 그래야 우리 문화가 오래오래 뻗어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연히 이런 생각이 드네요. 이동원의 노래를 들으니까 참으로 가슴이 아픕니다. 그리고 또 내가 이동원 선생이 살아 계실 때 또 내하고 어, 면도 있고 내한테 기념 앨범도 주셨는데 다 세상을 떠나버렸습니다.